어, 안녕하세요. 어, 쇼츠 올리고 <laughs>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어, 메일, 뭐 메일 답변이 와서 어, 이상이 없었다고 어, 답변이 받았고요. 원래대로 돌아가게 됐고, 아, 참, 음, 좀 거시기 하네요. 그죠? 어쨌든 지금 밥을 먹고 지금 영상을 좀 찍게 되는 이유는 어, 뭐 제가 유튜브를 이거를 처음을 해서 잘 모르겠지만 이게 좀 웃기더라고요. 뭐 저거만 이렇게 걸리는지 아니면 이렇게 원래 이런 건지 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 사실. 어, 제가 뭐 유튜브를 또 처음 하기도 하고 뭐 이런 설정들을 배워가면서 이제 제가 어, 좀 문제가 될 만한 것들을 다 이제 했긴 했는데, 근데 어느 분께서 댓글로 다른 분들은 음, 금액을 가려도 뭐 안 가려도 된다. 그래서 뭐 이렇게 있는데 저도 찾아봤습니다. 근데 진짜 그렇게 있더라고요. 근데 저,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재가 들어오더라고요. 음, 이게 영상 그 갑자기 메일이 또 날라와서 아, 참 모르겠습니다. 뭐 어쨌든 뭐 그 신고가 들어가니까 이게 이게 누적이 돼서 그 문제가 될 만한 것들을 이 인, 여기 유튜브에서 감지를 하더라고요. 제가 메일 뭐 저도 쓰고 답변을 받았는데, 물론 메일 답변은 그냥 형식적이긴 한, 하긴 한데 아, 좀 답답하네요. 또 언제 또 제가 또 이게 또 정지가 될지 모르니까 아, 뭐 참 서글프네요. 어쨌든 어쨌든 뭐 어제 같은 경우에 뭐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쇼츠에서도 말을 했듯이 저는 안 했습니다. 예, 오랜만에 저도 어, 좀 휴식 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어, 어쨌든 좀 생각을 안 하니까 좀 편하긴 하네요. 뭐 댓글 이런 것도 사실 저도 사람인지라 아니 뭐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비아냥대고 이런 건 상관이 없는데 어우 진짜 욕 그 욕이나 가족 욕, 뭐 가족을 통틀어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런 욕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아 근데 진짜 그런 거는 막 지나치고 싶어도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어쨌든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조치를 일단은 해놨고 어, 여러분들은 잘 적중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제가 댓글을 제가 웬만하면 잘 보긴 하는데 어제하고 어제 그저께 정도는 좀 제가 일정적으로 좀 많이 좀 개인적으로 좀 바쁜 일이 많아서 어쨌든 그렇습니다. 아, 뭐 기다려 주신 분들한테는 항상 감사하고, 뭐 이게 <laughs> 제가 안 올린다 올린다고 해서 뭐 어떻게 올릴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, 물론 하, 음, 저도 이해를 못 하겠어요. 지금 뭐 현재 뭐 제 채널이 뭐, 뭐 구독자 지금 이제 오백 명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, 음, 좀 두고 보고 저도 좀 생각이 있어서 좀 한 번 더 이제 신고가 들어와서 이제 정지가 되면 어, 그때는 제가 좀 준비해놨던 거를 할 생각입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 오늘까지도 아마 힘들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 오늘 배당 분석과 아, 그 오늘 나오는 거는 제가 못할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그걸 좀 양해를 해주시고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주말 정도에 좀 하, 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양해해 주시고, 뭐 주말 게 많, 많겠죠, 요번에. 아, 그때 찾아뵙겠습니다, 여러분. 어쨌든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감기 항상 조심하시고. 아, 그리고 댓글 그 좋게 써주신 분들을 항상 감사합니다. 근데 이게 그 제가 댓글에 써놓긴 했었지만, 음, 어, 제가 지금 현재 그 댓글 보이는 거 외에 다른 분들이 쓰-, 그러니까 쓰신 분들 중에서 댓글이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. 제가 제 영상에서는, 댓글에서는. 그래서 혹시라도 만약에, 어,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도, 어, 뭔가 답이 없다 그러면은 부계정으로 오셔서 댓글을 한번 써주시면은 제가 체크를 하겠습니다. 어쨌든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